맨 위칸은 아메리칸 라지, 아주 큰 거 원하시는 남성용 사이즈예요. 7, 8, 9, 10, 블랙 석장까지 해서 10장 세트면 웬만한 의상엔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남녀 공용이에요. 1번부터 29번까지. 별이는 서비스로 덤. 별이 귀 잘라서 너무 초라해 보여. 미안해. 이제 애견샵에 한번 데려가 볼게, 별이야. 제가 2년 반 동안 거의 별이 한 번도 애견샵 안 가고. 별이야? 엄마 봐봐. 엄마 봐봐. 제가 다 잘랐어요. 너무 착해서 그냥 얼굴 잘라도 물지 않고 가만히 있더라고요, 애기가. 그래서 여기 그 남성용 맨 위칸에 10개 세트 사주세요. <laughs> 그리고 1번, 2번, 3번, 4번, 5번, 6번, 7번, 8번, 9, 10. 정말 다 예뻐. 여기 14번 이것도요. 의외로 아주 세련돼요. 젊은 분들. 이 14번도 굉장히 형광불빛 그 옐로우인데요. 써보면 굉장히 이뻐요. 네. 그리고 이거 다 써보면은요, 얼굴에 쫙쫙 붙고 숨쉬기 너무 좋고요. 이거 백화점에서 39,000원, 79,000원씩 팔아요. 보석 붙여가지고. 똑같은 제품이에요. 정말로. 기왕이면 김부선 마스크 좀 사주세요. 나 진짜 개털 됐어. 큰일 났어. <laughs> 어떡하지? <laughs> 별이야, 죄송해요.